미국 에프디에이가 신약 거절을 받은 이백 개의 기업 리스트를 공개했는데요. 그 안에 HLB가 포함되지 않다라는 소식 때문에 리보세라닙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 한번 올라가지고 있습니다. 자, 리보세라닙 미포함 소식에 이제 급등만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오늘은 HLB에 대한 주가 분석 명확하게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알찬 내용 준비해 왔으니까요. 저희 코어밸류리서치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프디에이에서 신약 거절 사유 이백여 건을 공개를 했습니다. 그런데 국내 기업에서 다양한 기업들이 포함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HLB는 포함이 되지 않았다라는 것이 엄청난 호재 소식으로 작용이 됐고요. 국내 셀트리온이라든가 삼성 같은 굴지의 기업들도 포함이 됐는데도 HLB는 포함이 되지 않았다라는 소식이 지금 주가 상승에 큰 기대감으로 작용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 FDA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발행된 보완 요구 서한 이백이 건을 공개를 했는데요. 이 보완 요구 서한 이백이 건은 주로 안전성과 유효성, 제조공정, 결함이 있는 이런 기업들에게 발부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보완 후에 재심사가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했고, 셀트리온 역시도 이제 과거에 바이오시밀러였던 스테키마나 유플라이마, 허주마, 트룩시마 같은 것들을 보완 요구 서한을 받았던 이력이 있었습니다. 이게 만약에 또 승인 반려가 되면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조시설을 또 보완해서 다시 승인을 받아야 되는 부분인데, 셀트리온 역시도 이런 부분을 받았던 이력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생물학적 동등성이라든가 이들 제품 모두 다 FDA 승인을 지금 못 받았었다가 현재는 승인을 받은 상황이거든요. 뭐 허주마라든가 트룩시마, 유플라이마 같은 것들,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런 것들 때문에 HLB의 리보세라닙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 겁니다. 보완 요구 서한 목록에 포함되지 않았다라는 것들 때문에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요. 보완 요구 서한에 포함되지 않았다라는 것은 어? 이 안정성, 유효성, 제조 공정은 큰 문제는 없었는데 항서제약의 품질 관리 결함 때문이라고 현재 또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HLB의 간암신약 같은 경우에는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의 병용치료요법이잖아요. 그래서 캄렐리주맙 플러스 리보세라닙 같이 맞는 건데, 캄렐리주맙 생산할 때 항서제약의 품질관리 결함 때문으로 평가를 하고 있는 겁니다. HLB 너네는 굉장히 잘했어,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는 거고, 이렇게 된다면 리보세라닙 기술 이전도 이제 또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 승인 신청도 굉장히 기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삼상 결과가 이미 이제 나와 있는 상황이에요. 나 삼상 결과를 보았을 때는 충분히 어느 정도 유효성이 다 입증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차 치료제로도 충분히 활용될 만한 그런 이제 근거도 어느 정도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완 요구사항이 나온다라는 것 자체, 이것만으로도 굉장히 큰 호재 소식이다 라는 부분이고요. 재도전 충분히 할 수 있게끔 길을 터줬다라는 부분에서 HLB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최근에는 정책주로서도 부각이 되고 있는데요. HLB 같은 경우에는 국무총리 표창까지 최근에 수상을 하면서 이번 정권의 이재명 대통령의 제약바이오 육성 정책에 따라서 최대 수혜주가 HLB가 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계속 말씀드렸습니다만 HLB 주가는 단기적으로 구만 원, 중기적으로 십삼만 원까지 상승 가능성 충분히 열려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이러한 소식 때문일까요? 주가가 최근에 계속해서 좋은 상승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HLB는 최바닥권이기 때문에 충분히 추가 상승 가능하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알테오젠 같은 제약바이오 기업이 코스피 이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알테오젠 같은 기업들이 코스피로 이전하게 된다면 HLB가 그 자리를 대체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는 거고요. 현재 주가 오만 원대에 굉장히 저가 수준에서 오만 원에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일 차적으로 구만 원, 이 차적으로 십삼만 원, 삼 차적으로는 삼십만 원 이상까지도 충분히 상승 가능성이 있는 상황이고, 임상 허가, 승인 이런 여부에 따라서 추가 상승이 계속해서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관련된 내용들과 소식들은 제가 추가적으로 계속 나올 때마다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게다가 이 FDA 간암 신약 관련된 미팅 일정이 타입 A로 확정이 됐어요. 이거는 가장 빠르게 긴급적으로 해야 된다라고 해서 에프디에이에서 빠르게 이 칠월 중에 우리 미팅 일정 잡고 이 개월 이내로 관련된 내용들 좀 피드백을 드리, 드리겠다라고 해가지고 에프디에이가 지금 HLB와 어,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임상 삼 상, 글로벌 임상 삼 상, 효능 안정성 입증, 기술력이 우린 잘 나왔다. 계속해서 HLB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행정 절차상의 문제다 라고 또 우리 진양곤 회장님은 계속해서 강조를 하고 있고요. 그뿐만이 아니죠. 담관암 신약도 내년 여름 미국 FDA 허가를 기대를 하고 도전하겠다라고 이 진양곤 HLB 회장님이 밝혀줬고요. 담관암 신약 같은 경우는 이제 리라푸그라티닙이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이제 내년 여름, 이천이십칠 년 여름 정도까지 FDA 허가를 목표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빨리 허가가 되냐라는 것은 지금 이게 혁신신약으로 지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임상 글로벌 이상까지만 딱 된다고 하면 빠르게 우선 심사 대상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될 수 있고, 심사기간도 지금 육 개월로 단축된다라는 것이 허가 가능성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제조공정 품질 같은 것도 항서제약도 다 고쳐놓겠다 라고 밝힌 상황이고, HLB 같은 경우에도 관련된 보안 요구 사항들을 수용하겠다라고 밝힌 상황이라서 더욱더 승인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 HLB의 리라푸그라티닙 같은 경우에는 담관암 외에도 다른 암종으로 적응증 확대를 위해서 글로벌 임상 연내 착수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연내에 또 글로벌 임상 소식이 있겠다라고 하면은 주가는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지금 바닥권의 오만 원대의 주가는 추가 상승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한 번 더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임시주총에서는 HLB와 HLB생명과학 합병안이 통과가 됐고요. 구월 일일 날 이제 완료가 될 거로 이제 보여지고 있고, 항암제 리보세라닙이 다시 한번 FDA 문턱을 넘기 위해서 문을 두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HLB와 HLB생명과학이 합병을 하겠다라고 했고 통과가 된 겁니다. 그래서 항암제 리보세라닙의 판권과 수익권 통합이 될 거고, 그것을 이제 HLB가 온전하게 누릴 수 있기 때문에 HLB생명과학을 지금은 보실 게 아니라 무조건 HLB를 보셔야 되는 그런 이벤트가 하나 발생이 된 겁니다. 합병안 같은 경우에도 통과가 됐기 때문에 계속해서 HLB 지켜보셔야 되고요. 최근에는 HLB가 자회사를 통해서 제약바이오 기술이 담긴 뷰티 시장까지도 공략하고 있습니다. 유럽 뷰티 시장 공략하고 있고, 이 루마니아 쪽에 이 약국 체인인 알마 파머시에 입점해가지고 미인실록, 엘리샤코이, 테트라포스 같은 브랜드 입점해가지고 동유럽 최대 내수 시장을 공략하겠다라고 밝히고 있어요. 그래서 실적까지도 겸비한 그런 제약, 바이오, 화장품 기업까지도 다 겸비하겠다라고 해서 HLB 그룹을 대표를 하는 이 HLB라는 이 기업이 주가가 고공행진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다시 한번 거듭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HLB 주가 계속해서 우리 지켜보도록 하고요. HLB 주가가 십삼만 원 이상 돌파할 때까지 계속해서 또 방송을 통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투자 포인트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도록 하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